안녕하세요, 자유인입니다. 북한은 지난 9일 남측과 연결된 도로와 철길을 끊고 국경 요새화 작업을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이날 관영 매체를 통해 제1의 적대국, 불변의 주적인 대한민국과 접한 남쪽 국경을 영구적으로 차단 봉쇄하는 것은 전쟁 억제와 공화국의 안전 수호를 위한 자위적 조차라고 주장하며 대한민국과 연결된 도로와 철길을 완전히 끊어버리고 견고한 방어 축성물들로 요새화하는 공사가 진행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북한은 남쪽 국경 요새화 공사와 관련하여 우리 군대는 오해와 우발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의도로부터 9일 오전 9시 45분 미군 측에 전화 통지문을 발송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북한의 군사분계선 철책에 더해 요새화를 주장하고 나선 것은 이런 반통일 지침을 선언적 기밀을 넘어 물리적으로 공식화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이없는 것은 우리 군에는 북한이 통보한 것이 없다고 알려졌는데 우리를 마치 미국의 식민지로 생각하며 미국에 먼저 통보하는 싸가지가 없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김정은은 점점 하나의 국가를 자신의 요새로 만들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것은 김정은이 겁이 많은 것이 맞다는 방증이 됩니다. 그런데 이 소식은 중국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 CCTV 뉴스에 북한이 남측 연결 철도 도로를 전면 차단했다는 발표의 기사에는 댓글이 무려 3,400개가 넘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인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싸우지 않는 한 남북한은 하나의 나라가 될 수 있다. 통일 가능성은 거의 제로. 도로와 철도를 완전히 차단하면 문명과의 연결도 완전히 차단됩니다. 그러면 북한이 지는 거죠. 괜찮아, 북한은 곧 남한을 능가할 것이고 강대국의 힘을 갖게 된 뒤 서서히 발전할 것이다. 그냥 끊어버리세요. 한국이 그걸 두려워하나요? 한국은 반드시 이겨야 한다라는 댓글에는 중국인이라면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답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이것이 바로 한국이 원하는 것이다. 북한을 지지해주세요. 이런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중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제각각입니다. 워낙 남북한의 긴장 상태가 심해졌다 조금 풀려졌다를 반복하다 보니 회의감을 갖는 것 같기도 했으며 북한이 남한을 능가할 것이라는 헛된 망상을 하는 중국인들도 있었으며 그렇게 모든 연결고리를 차단하는 것은 북한이 자멸하는 것이라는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정치를 떠나서 얼마 전 우리 군은 꽤 대담한 발언을 했습니다. 지속되는 김정은의 도발에 우리 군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우리 군사적 목표는 오직 김정은 한 명에게 맞춰져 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마치 한 명의 테러리스트 수장을 지목해 제거한다는 느낌의 발언이었습니다. 또한 북한 주민이 아닌 김정은이라는 목표를 정확히 한 발언이었죠. 현재 북한의 민심은 최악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심상치 않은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는 북한에서 더 국가를 고립시키고 자신의 안방을 지키기 위해 요새화를 하고 있다는 생각도 들 정도죠. 북중 사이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김정은은 중국을 숙적이라 규정한 것으로 파악되며 한국을 포함해서 주요국 대부분이 참석한 중국의 공식 행사에도 북한 외교사절을 보내지 않는 등 중국을 어떻게 대하는지 다들 눈치챌 수 있을 만큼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그런데 좀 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에서도 아직까지 북한을 옹호하고 그들을 믿는 네티즌들도 존재했습니다. 참 자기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잘 봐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라는 작은 팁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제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